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근본이시다. 예수는 근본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근본이라는 말의 뜻이 뭐예요? 사물이나 어떤 생각들이 생기는 본 바탕이 근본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원어에서는 아르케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말은 출발, 뭐 시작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본이라는 단어가 가지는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가 생기게 된 근본이 예수님이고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들, 보이지 않는 것들, 그러니까 보이는 것들이 뭐, 뭐 나무도 있을 것이고 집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있겠죠. 보이지 않는 것 뭐가 있을까요? 공기 뭐 이런 게 있겠죠. 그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로 말미암아서 만들어지고 예수님 때문에 또 예수를 위해서 창조되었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죠. 그뿐만이 아니에요. 왕권, 국가들의 주권, 통치자들의 권세, 명예 이런 세상적인 모든 것들, 그것들 또한 예수로 말미암았고 예수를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심지어 여러분의 삶의 시작도 또 여러분의 삶의 모든 이야기도 다 그분으로 인함, 인함이다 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전 우주의 모든 것들이 다 예수님을 위해서 만들어졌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죠. 더욱 굉장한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아무도 하나님을 보지 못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 또 이렇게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죠. 십오 절에 보시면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보이지 않는데 볼 수 있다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를 통해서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근본이시다라는 말씀이 가지는 그 대단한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우리 인간에게 어떤 철학적인 질문이 있을 거예요. 자, 우리는 어디서 왔고 무엇 때문에 태어났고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고 또 어디로 가는가, 또 신은 무엇인가 라는 그 모든 인간이 생각하는 모든 철학적인 그 질문의 답이 예수님이 근본이시다 라는 곳에 다 이렇게 해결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선포에 아멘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뭐 아멘 했던 또 그렇지 아니하건 본질적으로 그렇게 큰 문제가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근본이시다라는 그 진리는 사람의 믿음에 의해서 뭐 참이 되고 거짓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믿는 이에게, 여러분과 저에게는 이 삶을 살아가는데 큰 빛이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에게는 좀 어두움 가운데서 헤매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예수가 근본이시다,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저에게 확실한 믿음의 고백이 되어서 여러분 삶 가운데 좀 환한 빛 가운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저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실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흔들리는 이유가 있어요. 근본을 모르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요. 그래서 근본을 알려고 자꾸 노력을 하잖아요. 아이들이 처음 태어나가지고 좀 말을 하기 시작하면 뭐라고 물어봅니까? 제일 처음에 엄마, 나 어디서 태어났어? 어떻게 나왔어? 이거 제일 처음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근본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는 거죠. 나의 생명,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가, 이 근본을 모르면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 질문에 분명히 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아멘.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자신에게 속한 모든 것들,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의 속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하나님의 백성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존재 의미를 갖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 그 뜻은 예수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때 참으로 인간답게, 좀 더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도 분명해질 것이고, 또 우리가 정말 허송세월 않고 그렇게 멋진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키, 예수가 근본이다라는 그 믿음 가운데 있는 것이죠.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오늘 본문에 선포하고 있어요? 모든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었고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교회의 머리 되신, 그래서 근본이신 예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근본이시다, 이렇게 선포하고, 그러면 예수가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지, 근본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예수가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지 이렇게 십팔 절 하반절에 설명되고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십팔 절 읽어볼까요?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시며. 으뜸이라는 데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출 필요가 있어요. 만물의 으뜸이 되시려고. 여러분, 으뜸이라는 말을 가지는 의미가 뭘까요? 으뜸? 으뜸은 드러난다, 이런 뜻이에요. 드러난다. 그, 그렇잖아요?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던, 뭐 운동을 잘하던, 음악을 잘하던, 미술을 잘하던 으뜸이 되는 사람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예수가 으뜸이다, 이 말은 예수님이 드러나야 된다. 내 삶 가운데 드러나야 된다. 우리 교회 가운데 드러나야 된다. 여러분의 사업체 가운데 예수님이 드러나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거죠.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근본 되시는 예수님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바라시길 바라요. 그렇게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업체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시기를, 드러나기를 소망하시기를 바라요. 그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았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가치를 놓쳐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믿음, 이 고백이 그리스도인의 신앙입니다. 이러한 소망이 있다면 질문을 하나 던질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 삶 가운데, 내 직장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예수님이 드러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이 원하는 방식으로, 방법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드러내야, 드러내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누군가를 칭찬하고 싶은데 그 사람이 정말 싫어하는 방법으로 그 사람을 칭찬했어요. 그러면 너무너무 당황스럽잖아요. 그렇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이렇게 드러내야 되겠는데 예수님이 원하는 방식이 무엇일까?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는 거죠.
그 힌트가 오늘 십팔 절 말씀이 있는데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시다, 이 말이에요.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교회는 떼어낼 수 없어요. 교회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어떻게 보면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 마찬가지, 오신 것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우신 교회, 그 교회의 사명을 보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드러내어짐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교회의 사명이 무엇일까요? 교회의 사명? 뭐니 뭐니 해도 복음 전파 아니겠어요? 오늘 찬송했잖아요. 만민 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하나님 사랑 전하세. 이게 복음 전파잖아요. 또 양육이 있을 거예요. 또 치유가 있을 거고, 봉사의 사역, 화해의 사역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는 그 사명, 이건 절대로 잊어버리는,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그런 가치이죠. 다른 말로 표현해서 예배입니다. 예배. 이 교회 가운데 예배가 있는 거죠. 여러분, 무엇보다도 복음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근본 되시는 예수님을 드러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 전파는 주님이 주신 우리의 사명입니다. 지상 명령이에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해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도는 명령이에요. 명령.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복음 전파야말로 예수님을 가장 확실하게 이렇게 드러내어 드리는 그런 방법이 될 거예요. 요즘 참으로 복음 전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렇죠? 복음 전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들려오는 소리마다 복음 전해도 되지도 않고요. 뭐 이런 소리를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복음 전하기 쉬웠던 때가 과연 있었을까요? 어떤 것 같아요? 초기 기독교일 때 복음 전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버렸습니까? 그때에 비하면 지금은 뭐 그렇게 생각되지 않습니까? 코로나라는 그 변명이 그렇게 설득력을 갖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요즘 복음 전하기 더 쉬워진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 있잖아요. 에스엔에스. 그걸 통해서 링크 하나만 보내면 말씀이 전파되고, 링크 하나만 보내면 설교 말씀이 전파되고, 링크 하나만 보내면 찬양이 전파됩니다. 아, 이거 다 복음 전파잖아요. 꼭 지하철에서 소리를 지르고 전자들을 돌리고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큰 소리로 해야만이 복음 전파가 아니라는 거죠. 물론 그거, 그 방법도 필요합니다만 시대에 맞춰서 우리가 얼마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거예요. 내가 그것을 전해야 되는 확실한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안 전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 그것은 내 삶의 근원을 찾아가는 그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어지는 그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의 뿌리, 믿음의 뿌리, 그 근본을 지키려는 노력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복음 전파, 이 복음 전파의 끈을 절대로 놓지 않고 꽉 붙들고 세상에 나아가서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복음을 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음으로 어떻게 으뜸 되시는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을까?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죠. 예수님을 드러내는 방법이 됩니다. 예배에 실패하면 예수님 드러낼 수도 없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도 없습니다. 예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그리스도인의 의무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하나님을 바로 믿는다고 감히 말할 수 없어요. 감히. 시편 구십육 편 칠 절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구십육 편 칠 절 팔 절입니다. 시편 구십육 편 칠 절 팔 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여러분, 예배의 장소에 우리가 찾아가는 그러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가 삶 속에서 예배도 있지만 우리가 구별된 그 장소, 구별된 시간, 그것을 사모하는 그러한 마음의 자세, 이게 필요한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 탄생하실 때에 동방박사 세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찾아갔어요. 찾아가셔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예배는 그런 거예요. 예배는. 예배는 내 발걸음으로 찾아가는 겁니다. 시간을 맞춰서 찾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 드리는 함께함의 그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함께하는 노력 가운데 우리가 세상 속에서 가지고 있던, 각자 가지고 있던 최고의 선물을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보좌 주변에 이십사 보좌가 있는데 그 보좌에 흰 옷을 입고 머리에 면류관을 쓴 이십사 장로들이 있었어요. 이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분께 엎드려서 경배하면서 면류관을 내어 놓으며 또 그, 그 개역성경에서는 면류관을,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보좌 앞에 던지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 주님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찬양을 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면류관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위, 명예, 영광 뭐 이런 것들을 상징하잖아요. 이 면류관을 머리에 쓰고 있는 사람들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자기의 면류관을 내어드린다고 했어요. 자기의 면류관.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재력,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뭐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뭐 그 삶의 열매들이 아무것도 아니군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군요. 이 선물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어드립니다. 이것이 참 예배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감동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이것도 참으로 중요합니다. 반드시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참된 예배는 우리들이 쓰고 있는 그 면류관을 벗어서 겸손하게 벗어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 앞에 무릎을 꿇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가 이십오 장에도 그렇게 찬양하고 있죠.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예배 때마다 여러분이 쓰고 있는 면류관을 벗어서 주님 앞에 드리시기를 바래요. 일주일 동안 알게 모르게 내가 썼던 면류관들이 있잖아요. 자랑거리들, 열심히 살아왔던 삶의 열매들 다 주님 앞에 내어놓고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은혜로 살고 있담을 고백, 살고 있음을 고백하면서 그것들을 내어드리는 거죠. 겸손히 내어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예배가 되는 거죠. 특별히 우리가 그렇게 다 모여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말씀 가운데 있고 또 그 가운데서 성도 간의 교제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예배가 되겠죠.
특별히 더 우리가 거기에서 더 확대되어서 이 삶 속에서의 예배를 좀 사모하는 여러분과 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어, 예배가 딱 끝나고 난 다음에, 주일 예배가 딱 끝나고 난 다음에 삶 속에 나와가지고 그냥 예배자의 삶을 살지 않고 그냥 세상적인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그것도 참 이상한 거잖아요. 일주일 동안 우리가 어, 삶에 찌들어서 또 어떤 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잊고 살았다면 예배 가운데 우리가 회복해서 그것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그걸 지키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걸 지키려고. 이게 삶의 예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정말 정말 지키려고 지키려고 하다가 정말 넘어지고 넘어지는 그런 과정 속에서 다시 힘을 얻기 위해서 다시 주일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넓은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 삶 가운데서도 예배가 우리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 교회에 제자 양육이 굉장히 유행했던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제자 양육을 왜 할까요? 제자 양육을. 제자 양육을 왜 할까요? 이 제자 양육을 통해서 우리가 삶 속에서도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삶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제자 양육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지식적으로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성경 말씀을 많이 알아야 뭐 알아야 뭐 그렇게 행동할 거 아니에요. 그것도 중요합니다만 실제로 행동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실제로. 사랑하라고 했으면 사랑하는 거예요. 용서하라고 했으면 용서하는 거예요. 그렇게 노력하는 거예요. 노력하는 거예요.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느끼는 것이 있어요. 좀 똑똑한 학생들이 있잖아요. 그 학생들의 특징이 뭐냐면 잘 따라해요. 잘 따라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잘 따라해야 됩니다. 예수님처럼 생각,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자. 예, 이게 삶의 예배가 되는 거죠. 다른 것은 몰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가장 확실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기의 사고의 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자기의 사고의 틀에서 벗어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너무너무 어려워요. 이 사고의 틀을 깰 필요가 있습니다. 그 동안교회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걸 들었는데요. 이분이 어, 그 뭐죠? 엘리베이터 탈 때에 늘 그 막 이렇게 신경을 쓰신답니다. 왜냐하면 엘리베이터를 타면 당신이 타, 딱 타기만 하면 삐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늘 신경이 쓰이는 거죠. 근데 이제 병원 같은 데 가잖아요. 병원 같은 데 가면 사람들이 많이 몰립니다. 굉장히 많이 몰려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막 다 엘리베이터를 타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 번은 병원에 심방을 갔는데 엘리베이터를 탁 탔는데 누군가 이렇게 닫히고 있는 상황에서 탁 누르더라는 거예요. 다시 열리잖아요. 열리는, 열리는 겁니다. 근데 성경책을 이렇게 탁 옆에다 끼고 탁 끼고 이렇게 딱 들어오더라는 거죠. 그러면 이분이 누구예요? 보통 심방 오신, 심방 오신 목사님이나 뭐 전도사님이나 뭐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분이 딱 누른 게 뭐냐면 그 붐비는 가운데서 타셔가지고 이 층을 딱 누르더라는 거예요. 이 층을. 그러니까 속으로 그 동안교회 목사님께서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험한 말을 다 했답니다. 아니, 목사가 저런 사람 때문에 교회가 욕을 얻어먹지. 이 층이면 이 붐비는 가운데서 이 층이면 그냥 올라가면 되지. 온갖 욕은 다 <laughs> 했는데 이 층 딱 됐는데 문이 싹 열리는데 그분이 장애가 있는 거예요. 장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예요. 우리 사고의 틀은 그런 거예요. 우리 사고의 틀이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생각하고 있던 거, 나의 경험, 이 사고의 틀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해서 예수님을 드러내고 싶은데 내 사고의 틀 가운데서 예수님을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드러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가 삶의 예배로 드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 있어요. 뭐냐면 내 사고의 틀을 벗어나는 거예요. 내 사고의 틀을. 내 사고의 틀을 벗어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 따라해 봅시다. 성경이 나를 세운다. 시작. 성경이 나를 세운다. 성경이 나를 세우는 거예요. 성경이 여러분과 저를 세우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행동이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몰라서는 근본 되시는 그리스도를 절대로 드러낼 수 없고요. 삶 가운데서, 삶 가운데서 정말 삶의 예배를 드릴 수도 없습니다. 뭐 알아야 면장지를 하죠. 알아야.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배 가운데 설교를 듣고 또 말씀을 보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좀 더 내 사고의 틀을 깨서 예수님의 사고로, 예수님의 생각으로 그렇게 우리가 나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몸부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성경의 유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주셔서 기록되었고, 그래서 진리를 가르쳐주고 삶 가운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알게 해주고 그 잘못을 바르게 잡아주고 의롭게 사는 법을 알려줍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자로 준비하게 되고 모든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할 수 있는 그 길을 우리가 밝혀주는 거죠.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캄캄한 밤에 걸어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밤 가운데에 이 불빛이 있으면 똑바로 걸어갈 수 있잖아요. 길을, 길을 따라서 갈 수 있잖아요. 성경이 그런 거예요. 성경이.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좀 사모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읽기를 좀 사모하시기를 바라요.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좀 우리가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처럼 성경을 마음만 먹으면 읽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어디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인 것 같아요. 시대적 축복인 것 같아요. 부지런히 성경 말씀을 읽는 그런 그 사람에게는 얼마든지 뭐 무슨 방법으로 오디오를 통해서든 뭐 어플을 통해서든 너무너무 성경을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어 하다가 이 년이 지나갔어요. 처음 몇 개월이면 정상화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몇 개월 뒤에 뭐 제자훈련도 다시 하고 성경 읽기도 다시 하고 이래야 되겠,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 주씩 이 주씩 이 주씩 이렇게 방역 지침이 달라지면서 이 년이 지나왔어요. 이제는 코로나와 함께 살아야 되는 위드 코로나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때에 가장 먼저 시급하게 우리 시급하게 회복되어야 될 것이 무엇일까? 복음 전파의 회복, 예배의 회복, 말씀의 회복이 되겠다. 그래서 그 먼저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씀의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과 제가 성경 통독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성경 통독 팔십사 일 성경 통독을 월, 화, 목, 금 이렇게 일주일에 정해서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뭐 팔십사 일이니까 어, 내일부터 시작한다면 일월 삼십일일 정도에 끝날 것 같아요. 월, 화, 목, 금에 못 읽으면 중간중간에 읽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또 못 읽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성경을 요약해가지고 이렇게 오디오 파일로 만들어서 같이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읽는 것, 성경을 읽는 게 가장 좋은 거고, 오디오 파일은 뭐 성경의 대략적인 그런 내용이 담겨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경 통독 같이 합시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혼자서 읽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교회 다, 교인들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뭐 집사님도 그렇고 사모님도 그렇고 청년들도 그렇고 다 그렇게 읽고 있습니다. 그러나 합심해서 읽는 것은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우리 중복기도 하잖아요. 중복기도 할 때 우리가 합심해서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합심해서 그렇게 성경을 읽으면 정말 우리 삶 가운데서 삶의 예배가 되어질 것이고, 예배의 승리자가 되어질 것이고, 주의를 더욱 사모하는 자들이 되어질 것이고, 또 복음 전파의 그런 능력을 받는 그런 자들이 되어질 것이고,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통독을 할 것인데 말씀 안에서 성경 중심이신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런 시간도 될 것입니다. 그분의 제자로 우뚝 서는 그러한 길도 제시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인생은 삶의 연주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우리가 삶의 삶을, 우리의 삶을 한편의 연주라고 이렇게 생각한다면 여러분과 저의 삶의 연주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드러내어 드리는 그런 삶의 연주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배를 우리가 놓치지 마시고 예배를 정말 목숨 걸고 지키시고, 또 우리가 복음 전파, 이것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복음 전파를 하고, 우리가 뭐 하다못해 교회에 그 유튜브 링크를 보내는 것도 복음 전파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복음 전파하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함께하는 그런 성경 통독에 다 동참하셔서 주님을 온전히 이렇게 드러내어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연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